안녕하세요, 다이아몬드입니다. 오늘은 새로운 피규어 하나 가져왔습니다. 바로 포켓몬스터 스케일월드라고 하는 제품인데요. 이렇게 관동지방 세트로 나와 있습니다. 1번, 2번, 3번, 4번, 5번, 6번 이 6개 총 한 세트입니다. 사실 이 제품은 제가 2년 전인가요? 2022년에 친구한테 생일 선물로 받았습니다. 그때는 친구한테 고맙다고 인사하고 인증한다고 여기 1번만 살짝 뜯어서 확인했습니다. 하지만 유튜브를 할까 말까 고민하던 시기여서 일단은 언박싱 하지 않고 1번만 살짝 뜯어서 보았습니다. 결국 마음먹고 이제 유튜브 피규어 관련된 review 유튜브 시작하면서 이 제품도 하기 위해서 가져왔습니다. 다시 한번 친구한테 감사하다는 말 전합니다. 이 제품 포켓몬 스케일월드는 이제 관동 지방편이라고 해서 이렇게 6개 세트가 있습니다. 트레이너도 포함되어 있고 스타팅 포켓몬부터 해서 중간 진화까지 있고 뮤츠, 뮤도 있습니다. 이 제품 경우 일본에서 2020년 4월에 발매됐습니다. 발매 당시 가격은 3,000엔으로 이제 세금을 포함하면 3,300엔으로 판매가 되었습니다. 한국에 넘어올 때는 한 4만원, 5만원 정도로 좀 가격이 펌핑된 느낌이 있는데 또 지금은 엔저기 때문에 뭐 당시도 엔저였는지 정확히 기억이 안 나지만 그래도 3만원, 4만원보다는 좀 비쌌던 기억이 납니다. 인기가 많은 제품이어서 그런지 22년 11월에 재판매되었습니다. 가격은 조금 올라간 가격이었습니다. 19년에는 이제 이 세트, 1번 세트만 따로 2019년 10월에 판매하는 것도 있었습니다. 아무래도 인기가 많으니까 스타팅 포켓몬들이 판매하지 않았나 생각됩니다. 현재도 계속 꾸준히 나오는 시리즈인데 최근 시리즈 보니까 너무 가격이 비싸서 사실 계속 모으고 싶었는데 가격이 너무 뛰는 바람에 사실 어떻게 될지 모르겠습니다. 지금 다양하게 나와서 1세대뿐만 아니라 뭐 9세대까지 나왔다 하더라고요. 그래서 많은 제품들이 있어서 포켓몬스터를 좋아하는 분들이라면 상당히 좋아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스케일월드라는 제품명 자체가 포켓몬을 트레이너, 사람인을 기준으로 했을 때 이 크기에 맞췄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상해씨, 파이리, 꼬부기 등 이제 실제 크기를 똑같이 했기 때문에 큰 포켓몬들은 크게 나오고 작은 포켓몬들은 작게 나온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1번부터 10번까지 있는 세트 관동 지방편 한번 review 언박싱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포켓몬스터 스케일월드 관동지방편 첫 번째 박스입니다. 1번 박스로 이상해씨, 파이리, 꼬부기가 들어가 있습니다. 알 수 있다시피 크기가 <laughs> 정말 작습니다. 손바닥으로 치면 너무 작은데 그래도 이상해씨가 제일 큰 것 같네요. 실제로도 포켓몬 데이터상으로도 이상해씨 제일 큰 듯 합니다. 그리고 이제 이렇게 보시면 이상해씨의 표현, 그 씨앗 표현 정말 잘 되어 있고 얼굴 표정과 도 잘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파이리는 이렇게 두 발이기 때문에 꼬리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발침이 있습니다. 파이리 보시면 너무 귀엽고 작고 불꽃도 잘 표현되어 있습니다. 네. 얼굴 표정도 귀여운 도마뱀, 그 짤 있지 않습니까? 파이리 하면은 늠름한 그 짤이 생각나는 얼굴 표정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꼬부기. 아, 꼬부기 정말 작아서 진짜 너무 귀엽습니다. 얼굴 표정 보니까 또랑또랑한 모습도 너무 귀엽고 배딱지랑 등딱지 잘 표현되어 있습니다. <laughs> 머리에 이런 또 막 <laughs> 표시가 있어서 포켓몬, 네, 꼬부기 정말 귀엽게 잘 되어 있어서 사실 너무 귀엽게 잘 씁니다. 좀 작아서 네, 불안하긴 한데 떨어뜨리거나 하면 깨질 것 같아서 그래서 너무 귀엽게 잘 되어 있는 포켓몬인 것 같습니다. 이렇게 보시면은 네, 정말 귀엽게 해서 세 마리 모두 잘 표현되어 있습니다. 이상해씨가 두 마리에 비해서는 확실히 큰다는 느낌이 있습니다. 자, 그럼 이번 박스 한번 가보겠습니다. 네, 이번 박스는 피카츄와 리자드가 들어있는 박스입니다. 피카츄 상당히 작고 귀엽게 잘 나와 있어서 그러니까 꼬부기 정도 크기인 것 같네요. 실제로 꼬부기랑도 애니메이션에서 키가 비슷한 느낌인데 잘 표현했습니다. 역시 스케일월드 클래스를 볼 수 있습니다. 두 손을 모으고 있는 피카츄의 둘 볼 사이에 그 빨간 점도 귀엽게 잘 표현되어 있습니다. 오늘 피카츄다운 모습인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 리자드. 확실히 피카츄보다는 크기가 큽니다. 네, 아무래도 진화 형태이긴 하니까 큰 것 같네요. 리자드 파이리와 똑같이 트레이드 마크라고 하는 꼬리 뿔도 잘 표현되어 있고 뒷모습에 이런 뿔, 얼굴에, 그리고 늠름하고 좀 카리스마, 파이리가 좀 귀여웠다면 리자드는 뭔가 좀 카리스마적이고 좀 말도 안 듣는 그런 <laughs> 느낌의 포켓몬인데 아무래도 애니메이션의 그런 모습이 비치다 보니 그런 듯 합니다. 그리고 이 발톱과 손톱도 잘 디테일 있게 잘 태클되어 표기되어 있습니다. 배의 이런 모습도 잘 되어 있네요. 네, 이렇게 해서 피카츄와 리자드 모습입니다. 세 번째 박스는 네, 어니부기와 이브이입니다. 아, 이브이 보십시오. 이브이 너무 귀엽습니다. 크기부터 너무 작고 앞에 나왔던 피카츄와 꼬부기보다 좀 더 작은 느낌입니다. 아, 진짜 이렇게 하니까 강아지 느낌이 <laughs> 물씬 납니다. 그래서 어니부기부터 한번 보면은 네, 꼬부기 진화 형태죠. 얼굴부터 보면은 귀에 있는 이 표현과 송곳니 표현 정말 잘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송곳니 후에 있는 이 파란 점 같은 부분도 잘 되어 있고 손톱과 발톱은 따로 표시는 안 했지만 손톱에 이렇게 조금 도색 미스 같은 게 좀 보이긴 하는데 어쩔 수 없는 부분이긴 합니다. 그리고 꼬리에 이 표현도 잘 되어 있습니다. 등껍질은 꼬부기에 비해서 커지고 색깔도 조금 진해진 느낌이 나네요. 꼬부기처럼 뒤통수에 또 마크가 있습니다. 괜찮게 잘 나왔던 것 같습니다. 어니부기도. 어니부기 같은 경우도 이제 귀엽게 잘 나왔네요. 그래서 이브이입니다. 이브이 상당히 작게 나와서 너무 귀엽습니다. 진짜 강아지인 것 같아서 너무 귀엽고, 근데 너무 작아서 잃어버리거나 좀 부러지지 않을까라는 그런 걱정도 됩니다. 네, 보면은 진짜 얼굴 표정 잘 나왔습니다. 꼬리도 잘 표현되어 있고 목에 그런 털과 귀 쫑긋한 모습, 얼굴 표정도 귀엽게 잘 나와 있습니다.
4번 박스입니다. 4번 박스는 이상해씨 진화 형태인 이상해풀과 뮤가 들어있습니다. 뮤도 이렇게 보니까 상당히 작게 표현된 거 보니까 실제 포켓몬도 크기가 작은 듯 합니다. 네, 이상해풀부터 먼저 보면은 풀이 처음에는 떨어져 있었습니다. <laughs> 그 씨앗이 열려서 이렇게 풀이 되는데 보니까 잘 떨어지지 않게 이렇게 매듭 부분도 잘 체크해 있어서 잘 넣게 되면은 잘 떨어지지 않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상해풀, 이상해씨보다 아무래도 표정이 조금 더 사나워진 느낌이고 풀이 열려서 그런지 더 커 보이는 느낌도 있습니다. 이상해 꽃은 아마 더 커질 텐데 열려서 더 멋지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이런 배 부분과 손톱, 발톱, 이런 이상해씨 특유의 이 무늬 또 잘 나타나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뮤입니다. 뮤는 실제로 좀 엄청 비교만 하더라도 상당히 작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표시를 보면 얼굴도 뭔가 망구스 느낌도 나고 다람쥐 느낌도 나는 그런 얼굴에 색깔도 잘 표시되어 있고, 워낙 작다 보니까 조금 디테일이 조금 떨어지지 않나 생각됩니다. 얼굴 표정이 뭔가 돼지 <laughs> 느낌도 나고 코가 좀 뭉틀어져서 그런지 좀 아쉬운 부분도 있는데 그래도 잘 표현되지 않았나 생각도 듭니다. 이 꼬리 부분 귀엽게 잘 되어 있습니다. 아무래도 설 수가 없으니까 이렇게 받침대를 이용해서 설 수 있게 됐습니다. 네, 다섯 번째 박스는 뮤츠입니다. 크기부터 이미 다른 포켓몬들을 압도합니다. 네, 꼬리도 원래 분리되어 있었는데 이렇게 저기 붙여 있는 부분이고, 그리고 받침대도 튼튼하게 있어서 지탱하는데 아무런 문제도 없습니다. 얼굴 표정, 사납게 정말 잘 표현됐고 뭔가 반들반들한 느낌이 드는데 괜찮은 거겠죠. 여기 목에 보면은 풀이 조금 새어난 흔적이 조금 있는데 이 점은 조금 아쉽다는 생각도 드네요. 네, 이 매듭 부분도 조금 티가 나는 것 같습니다. 꼬리가 <laughs> 정말 강력하게 생겨서 꼬리와 이런 몸 자체가 튼튼한 느낌도 듭니다. 이렇게 또 팔에 이런 손 모양 또 디테일 있게 잘 표현되어 있습니다. 이거 뭐가 이런 부분도 있었군요. 저 뮤츠를 제대로 안 봐서 그런지 잘 몰랐는데 이런 부분도 잘 표현되어 있습니다. 뮤츠. 혼자 들어있는 박스임에도 불구하고 가장 무거웠던 이유가 바로 이렇습니다. 이 덩치가 무게의 원흉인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마지막 여섯 번째 박스는 트레이너인 레드입니다. 게임상의 그 레드를 뜻하는 것 같습니다. 펴져 있은 모자의 이 모습과 얼굴의 이런 진지한 표정, 한 손은 주머니에 넣고 있고 한 손은 이제 뭔가 들고 있는 용령인가요? 뭔가 폼 잡는 느낌으로 서 있습니다. 키는 그래도 이렇게 크진 않는데 가방도 잘 나타내어 있고 이 옷차림 깔끔하게 잘 나와 있는 것 같습니다. 포켓몬들하고 같이 두면은 또 크기를 실감할 수 있으니 한번 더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포켓몬스터 스케일월드 관동지방편입니다. 이렇게 포켓몬 6박스를 개봉했습니다. 짜잔, 이렇게 됐지만, 네, 사실 박스에서는 우측 상단에 뮤가 있었는데 뮤가 <laughs> 공중에 있을 수 없는 관계로 이렇게 전시해 봤습니다. 느낌을 보면은 가운데 주인공 트레이너인 레드를 중심으로 이브이와 피카츄가 앞에 있고 파이리 그리고 꼬부기, 좌측에는 이상해씨와 이상해풀 그리고 뮤츠가 있습니다. 이렇게 보듯이 크기가 스케일월드 포켓몬 크기를 같은 비율로 줄였기 때문에 큰 포켓몬들은 크게 나오고 적은 포켓몬들은 적게 나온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트레이너 기준으로 봤을 때도 뮤츠는 상당히 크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주인공 설정이 아무래도 초등학교 4학년 정도 되죠. 5학년이나 10살 정도로 봤을 때 뮤츠는 상당히 초등학생들한테 좀 두려움의 대상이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됩니다. 이 표정 또한 무섭고 꼬리도 듬직하기 때문이죠. 그 외에 이제 이상해씨가 파이리, 꼬부기 같은 경우는 정말 <laughs> 크기도 귀엽고 얼굴 표정도 귀엽기 때문에 인기가 많은 이유가 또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진화를 하면서 크기가 조금씩 커지는 이런 모습도 볼 수 있습니다. 비교해서 봤을 때 높이는 그래도 리자드가 가장 키가 크다고 할 수 있지만 옆으로 넓이는 어니부기가 그 다음에 크고 이상해풀 같은 경우는 아래 넓이가 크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아무래도 이게 형체 모양 모습이 사족보행이기 때문에 이족보행 친구들보다는 밑이 넓다는 모습도 보여집니다. 실제로 좀 충격적이었던 거는 피카츄가 <laughs> 이렇게 작았나 싶기도 합니다. 뭐 어떻게 보면 주인공 어깨에 한 번씩 타는 모습도 나와 있으니까 타토시긴 하지만요. 지우 뭐 그런 걸 가정했을 때 어떻게 보면 크기가 맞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이브이의 이런 작은 크기, 이상해씨 반도 <laughs> 안 되는 느낌입니다. 뮤 같은 경우는 정말 작은데 뮤츠의 진짜 몇 배나 작은데 강력한 힘이 있다는 것 또한 놀라운 부분이기도 합니다. 관동지방편 포켓몬 구성도 알차고 정말 좋은 모습의 퀄리티의 포켓몬들이 있다고 보여집니다. 아무래도 인기 있는 관동지방 포켓몬들을 중심으로 있다 보니까 그 모습도 귀엽게 잘 나타나지 않았나 생각됩니다. 최종 진화 형태는 아무래도 제가 알기로는 따로 판매한다는 것 같은데 뜯기 전에는 사실 구매를 하지 말아야 될 거라고 생각했는데 뜯고 나니까 그래도 한번 구매를 해보고 싶은 생각도 있습니다. 이게 박스에 있는 사진을 보면은 이상의 꽃, 리자몽, 거부감까지 정말 크기가 멋지게 나와 있는 모습도 보여집니다. 확실히 이상해씨, 이상의 풀보다는 이상의 꽃이 크고 파이리 리자드보다는 리자몽이 크고 꼬부기, 어니부기보다 거북왕이 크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이렇게 봤을 때 이번 스케일월드 관동지방편 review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귀엽게 잘 나온 포켓몬들입니다. 자, 그럼 이상 다이아몬드였습니다.